두 번째 설비 계획 보시겠습니다. 먼저 설비 계획의 개요입니다. 설비 계획, 즉 설비 배치 계획은 사람, 물건, 설비의 관계를 파악하여 가장 효과적이고 경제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 제품, 부품, 재료 등을 입하에서부터 최종 제품의 출하까지의 경로를 계획하는 것을 설비 계획, 즉 설비 배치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정의를 물어보는 문제가 종종 출제가 됐었고요. 설비 배치의 목적, 이 내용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설비를 배치하는 목적에는 생산량 증가 및 원가의 감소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 굉장히 크고요. 작업 환경 및 공장 환경의 정비를 위해서 혹은 공간의 경제적 사용을 위해서, 우량품의 제조 및 설비비의 절감을 위해서 설비 배치를 하는 목적이 가장 큽니다. 자, 이러한 것들은 새 공장을 건설하면서 필요하고요. 신제품의 어, 제조를 하게 됨으로써 필요해질 것입니다. 또한 작업장이 축소가 되거나 자, 확장을 할 때 이 설비 배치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할 거고요. 만드는 제품이 달라지거나 뭔가 업그레이드 되는 경우 설계 변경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설계 변경에 의해서도 설비 배치가 필요해질 것입니다. 또 어, 작업장이 어, 이동을 할 때에도 이 설비 배치가 굉장히 중요해지겠죠. 자, 이렇게 참고에 나와 있는 내용들도 꼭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즉, 이 배치 설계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것들의 어, 영향을 받고 주게 되는데요. 먼저 제품 설계에 따라서 배치가 바뀌게 되고, 자, 일정이 바뀌게 되면서 배치도 바뀌어지게 될 것이고요. 또 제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공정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서도 배치가 바뀌어지게 됩니다. 마지막 참고 부분 보시면 프로젝트의 단계에 나와 있습니다. 연구 개발 단계 일 단계가 되어 있고요. 프로젝트의 확립, 경제성의 결정, 그리고 엔지니어링, 그리고 조달과 건설, 운전 개시 순으로 이 프로젝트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프로젝트 단계도 물어보는 문제 종종 출제가 됐으니까요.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설비 프로젝트를 분류를 하게 되는데 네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합리적인 투자, 확장 투자, 제품 투자, 전략적 투자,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할 수가 있고요. 설비 갱신이나 개조에 의한 경비 절감을 목적으로 하는 프로젝트, 합리적 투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키워드는 경비 절감이 되겠죠.
현재 제품의 판매량 확대를 위한 프로젝트로는 확장 투자가 되겠고요. 현재 제품에 대한 개량 투자나 신제품 개발 투자로 구분하는 투자는 제품 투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험을 감소시키고 투자와 후상, 후생 투자를 하기 위한 투자는 전략적 투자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의를 물어보는 문제 종종 출제가 되므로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개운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물건, 그리고 설비의 관계를 가장 경제적으로 얻기 위해 제품을 구성하는 각 부품이나 재료의 입하부터 최종 출하까지 입하부터 최종 출하까지의 생산 설비를 계획하는 것, 설비 계획, 즉 설비 배치 계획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자, 일 번이 되겠죠.